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의 설날 선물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포장지 앞면을 보시면요, 여기 그 청와대 봉황 마크가 달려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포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꼼꼼하네요. 역시 청와대. 자, 포장지를 뜯었더니 또 포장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는 대한민국 대통령 내외 문재인, 김정숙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구두 괜찮아?
네, 괜찮아요.
에? 촬영하면 안 돼요? 아니, 하나만 찍고 갈게요, 하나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포장을 열었더니 이제 본 물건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전주 이강주라고 해서 국산 맵쌀과 누룩으로 빚은 전통 소주에 배와 생강을 혼합하여 숙성시킨 술로 독특한 향과 뒷맛이 깔끔한 토속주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대통령 내외 문재인, 김정숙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청와대 봉황 마크가 있는 잔도 있습니다. 한번 잔을 볼까요? 아, 잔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오른쪽에 보시면 양양 한과가 있습니다. 설악산의 청정한 물과 국산 찹쌀, 참깨, 들깨, 약콩을 사용해서 만들었고 고소함과 바삭함이 일품인 전통 한과랍니다. 그 다음에는 김해 봉화 떡국입니다. 봉화마을은 두말 안 해도 아시겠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입니다. 김해 봉화, 땅심 좋은 봉화마을에서 재배한 무농약 쌀에 자색 고구마와 치자무를 입혀 고운 색감과 쫄깃한 맛이 뛰어납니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